건축주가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꼭 챙겨야 될 top three 뭐가 있을까요?
삼 위는요, 절수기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주방에 있는 수도꼭지, 싱크대, 그 다음에 세면대, 샤워기, 변기, 예, 어쨌든 수돗물을 쓰는 모든 기기는 우리나라는 절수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변기까지.
물을 절약하는 국내 인증 제도가 있어요. 거기서 받은 인증서가 꼭 필요하니까 절수 인증 받은 제품을 꼭 사용을 하세요.
국내 물품은 당연히 케이에스 인증받고 절수 인증 다 받은 것만 쓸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요. 간혹 이제 건축주께서 이쁘다고 외국산 제품을 직구하시는 경우에 인증서가 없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 경우에 준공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껏 설치한 수전을 뜯고 국산으로 다시 대체했다가 비용 들어가고 시간 들어가고 마음고생 하십니다. 꼭 물어보시고요. 보고 사셔야 됩니다.
음.
야, 네.
이 위 가보겠습니다.
네, 이 위 콘센트하고 스위치의 위치입니다. 시공하시는 분이 어련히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그냥 놔두시면 잘못된 위치에 시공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콘크리트인 경우에 예를 들면 골조공사 할 때 콘크리트 벽체 안에 전기 파이프를 다 매입을 하고 콘센트 위치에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박스가 이렇게 묻어져 있어요. 그때 가셔서 개수하고 위치를 정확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최종 마감하고 나서 물론 정말로 불가피해서 추가하거나 옮길 수는 있는데, 그거는 그러면 그 벽에 마감재, 벽지 다 뜯고 콘센트나 추가하고 새로 공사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비용이나 시간이 두 배로 들어가겠죠.
꼭 중간에 현장 소장님한테 내가 한번 확인하고 싶다, 언제 하면 좋겠느냐, 그렇게 계속 소통하시면 돼요.
음, 음. 체크해야 될 시기가 있으니까 그때는 건축주께서 좀 관심을 가지시고 내가 이런 거 이런 거 체크할 시기가 오지 않았냐라고 물어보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죠.
중간 단계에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 위는 단열재입니다.
당연히 단열 잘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단열 법규도 굉장히 강화가 돼 있어서 좋은 단열재 많이 쓰시는데요. 시공 과정에서 단열재와 단열재의 이음매, 이런 부분은 현장 작업자가 얼마나 꼼꼼하게 했느냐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음. 어, 외부에 단열재를 설치를 하면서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의 틈새, 예, 이거를 꼼꼼히 보셔야 되고요. 틈새가 있으면 당연히 그 부분에서 결로가 생기겠죠. 그 다음에 벽과 창문이나 문이 만나는 곳, 특히 이런 부분에서 그 결로 현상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가급적 단열 공사 할 때는 꼼꼼하게 챙기셔서 여기를 좀 추가해 주세요, 보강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그게 나중에 결로를 방지할 수 있는, 네, 좋은 방법이죠.
근데 이게 뭐 서로 실수를 방지하려는 거라서요. 열심히 보지만 놓칠 수도 있잖아요. 건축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작업자들도 다 챙겨서 해주십니다. 믿으시되 체크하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반드시 크로스 체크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단열 꼭 챙기세요.